엄마, 엄마, 엄마.
어, 또 엄마한테, 엄마한테 와, 엄마한테 와. 일어나. 어, 또 일어나, 손 털어. 어, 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. 손 털어, 서우야. 또 일어나. 일어나봐, 일어나봐, 서우야. 어. 일어나서 손 털어, 서우야. 어, 손 털고 일어나. 일어나. 일어나, 엄마한테 와. 엄마한테. 어, 손 털어, 털면 되잖아, 서우야. 일어나. 할 수 있어, 서우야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일어나봐. <laughs> 서우야, 혼자 할 수 있어. <laughs> 일어나봐, 서우야. 서 일어나. 엄마한테 와. 어, 일어나. 할 수 있어, 서우야. 일어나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또 엄마한테 와. 엄마한테 와. 엄마? 엄마? 엄마한테, 엄마한테. 엄마한테.
들고 와. 바로 와. 아니야, 태아 가야 돼 이제. 너도 와.
그렇지, 그렇지, 엄마.